안녕하세요, 샤딩 여러분. 저희는 국제커플 제이입니다.
사샤와
자, 오랜만에 또 ASMR 먹방을 하기 위해서 이거 보시죠. 이거 떡볶이하고 이건 뭐야?
닭발.
닭발. 이거 매운 거 아니야?
나 닭발 너무 좋아해요.
네. 저희 진짜 오늘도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이 먹방을 위해서. 사실 저희가 이거를 이 영상을 삼 일 전에 한번 찍었었는데 너무 매워갖고 영상을 보니까 저희가 영상 내내 아 매워 이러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도저히 이거는 ASMR 먹방이 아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다시 안 매운 걸로, 덜 많이 매운 걸로 시켰습니다.
예.
자,
우리 콕부터 시킬까요?
또 컵부나 먹어야 돼?
콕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소리. 자,
떡볶이.
어, 절로 가.
나 먼저, 나 먼저.
같이 먹어도 된댔어, 사람들이.
그래도 나 먼저.
맛있어? 매워?
응.
안 매워? 나도 먹는다. 음, 확실히 덜 매운데 이것도 매운데.
매워.
음.
근데 지난번보다 그렇게 맵지 않아. 나 소시지. 음.
맛있어. 너무 배고팠어. 음. 진짜 맛있다. 사실 닭발 킬러지, 킬러. 그치? 닭발 너무 좋아해.
좋아, 좋아. 닭발.
나는 fish, fish cake.
음. 맛있어.
음.
근데 배고프면 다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나도 fish cake.
사실 좋아하잖아 그거. 오, 치즈. 치즈만. 치즈에다가 떡볶이는 같이 먹어야지. 치즈, 떡볶이, 소세지. 어때? 먹는다.
너 입이 너무 커.
음, 맛있다. 사실도 떡볶이, 소세지, 치즈 먹어봐.
나 입이 작아.
우리 떡볶이를 진짜 자주 안 먹는데 저희가 떡볶이를 딱히 막 찾아 먹진 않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음. 이것도 먹고 싶은데 너무 크다.
소시지 너무 맛있어.
어, 그치? 오, 소리 맛있겠다.
음. 먹어봐.
음. 음.
안 매워. 안 매워.
너무 매워? 뭐가 더 매워? 응?
먹지 마.
아, 맛있다. 이 떡이 소, 소리가 신기한 것 같아. 이렇게.
음.
저희가 제가 이제 영상을 저번에 ASMR 영상 만들 때 보니까 저희가 입을 닫고 먹으니까 약간 소리가 그래도 많이 묻히더라고요, 입안에서. 그래서 항상은 아니겠지만 가끔씩 입을 여는 것도 소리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치?
나 치즈 먹어볼게요.
음.
닭발 맛있어?
응.
맛있어? 발색이. 음.
맛있어.
음.
잠깐만, 나도.
같이?
닭발. 어때?
맛있어. 근데 너무 커. 얘는 그럼 피시케이크랑 소세지. 이렇게. 어때? 귀엽지? 귀엽지? 치즈.
나도.
우리 왜 같이 먹어야 돼, 코카? Why do we have to drink Coke together?
신기한 소리. 여러분, 닭발 먹을 수 있어요. 댓글 써주세요.
사실은 진짜 잘 먹지. 맨날 닭발 먹자. 맛있어?
네, 지금 저희 그래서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는 이따가 저녁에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맛있었어요.
아, 우리 배가 너무 작아. 맛있는데 많이 못 먹어. 그치?
맞아요.
그래서 닭발이랑 떡볶이 나중에 마저 먹고, 아, 다음에는 뭐 먹지? 그치?
음, 댓글 써주세요.
댓글에 또 다음에 저희 뭐 먹으면 좋을지 한번 써주세요. 그러면은 여기까지.
입니다.
안녕. 다음에 다른 음식으로
먹자.
그래, 다음에 보자. 요.
Here I am, I know it's been a while. I was in denial about my love. Here I stand, I know I walked away. Had to find the person I'd become.